겨울로 가득 찬 신안 압해도의 천사섬 분재정원. 신안 꽃축제의 시작을 알리는 곳이다. 새해를 맞은 겨울. 천사섬 분재정원에 식재된 2만여 그루의 애기동백이 꽃을 피운다. 3km에 걸쳐 조성된 애기동백 숲길을 따라 걷다 보면 혹한의 겨울을 견디고 붉은 꽃망울을 터뜨린 작고 귀여운 애기 동백꽃을 감상할 수 있다. 또 축제 기간에는 동백꽃을 주제로 한 다양한 체험들이 마련되어 있어 따뜻한 겨울 추억도 쌓을 수 있다. 애기 동백에 이어 다음으로 피어나는 꽃은 홍매화다. 홍매화의 섬 임자도에는 조선 홍매화 645그루를 비롯한 총 2,700여 그루의 매화나무가 식재돼 있는데 섬 홍매화 축제를 열어 많은 이들에게 깊고 진한 매화향을 선사한다. 지도읍 선도는 수선화의 섬으로 불린다. 매년 봄이 되면 선도에는 천만 송이 수선화가 만개한다. 전국 최대 수선화 군락지의 노란 황금빛 들녘은 마치 봄의 정령이 춤추는 듯 청초한 아름다움을 선보인다. 봄의 길목에서 만나는 섬 수선화 축제. 바람이 불면 끝없이 펼쳐진 노란 수선화가 마치 물결처럼 일렁이며 봄의 설렘을 전한다. 전국 새우란 축제 역시 봄에 열린다. 천사섬 분재정원에서 열리는 새우란 축제는 멸종위기 야생생물로 지정된 우리나라 자생란인 새우란을 주제로 자생식물의 보존과 미래 가치를 전하고 있다.
또 다양한 전시와 체험 프로그램으로 난을 사랑하는 전국의 애란인들은 물론 난이 익숙하지 않은 관광객들에게 자생난의 아름다움과 소중함을 전하는 특별하고도 귀한 경험을 선사한다. 봄의 절정에서 피어나는 꽃 튤립이 임자도를 가득 채웠다. 풍차 전망대를 비롯해 형형색색 아름다운 튤립들이 가득한 신안 튤립공원은 신안군 최대 규모인 대광해수욕장과 인접해 있다. 매년 평균 5만여 명이 찾는 튤립 축제는 신안군을 대표하는 꽃축제로 튤립꽃의 화려한 풍경과 함께 임자도의 봄 정취까지 만끽할 수 있어 인기다. 여름이 오고 있음을 알리는 꽃 라벤더. 바다를 배경으로 언덕 위까지 펼쳐진 라벤더 꽃밭이 퍼플섬 박지도와 반월도를 보라색으로 물들인다. 보랏빛 향기로 일렁이는 라벤더 축제장은 전국 최대 규모를 자랑한다. 도초도의 여름이 만개한 수국으로 꽉 찼다. 토양에 따라 다른 빛깔로 피어난 탐스러운 송이 수국들의 화려함을 만끽할 수 있는 섬 수국 축제는 자연과 예술이 조화롭게 어우러진 문화축제로 방문객들에게 잊지 못할 여름 추억을 선사한다.